목화 금, 그러니까 토는 이제 수화에 따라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요.
수화에 따라.
예. 어, 그 토는 이제 토는 이제 화하고 화를 머금느냐 수를 머금느냐에 따라서 토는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어, 변화가 일어나는데 어, 토가 이제 술을 머금으면은 이제 나무가 이제 나무가 술을 머금으면 이렇게 부풀잖아요.
자라. 네.
이렇게 탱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살이 이렇게 살이 찌는 거죠.
몰라.
찌는 형태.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토라는 것이 이제 술을 먹어보면 생명을 탄생시키고 탄력이 애기들처럼 그렇게 되는 거죠. 애기들처럼 통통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술을 먹으면 통통해지는 데다가 화까지 조금 들어가면 탄력이 있죠.
음.
애기들 보면 탄력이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화기가 그렇게 되고, 이 토가 수가 빠지면 이제 토가 이제 머금었다가 수가 빠지면은 수가 빠지면서 그러니까 화가 들어 화가 강해지면서 토에 있는 수를 날리면 이제 말르지 말라.
네.
사, 이렇게 몸에 수분이 빠지면서 토는 이제 우리 몸의 살이라 그러면 살에 수분이 빠지면서 빠지면 마르잖아요.
음, 네,
노인네들처럼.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어느 게 좋으냐? 아, 아무래도 어, 토에 물이 들어가서 적당한 화가 들어오는 게 가장 좋죠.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대, 삼십 대처럼 이게 피부가 탄력 있고 통통하죠. 아, 그게 좋은 거죠. 그래서 토양을 여기서 봤을 때는 대체적으로 이제 그걸 기준으로 가요. 근데 토라는 게 뭐 마를 수도 있고 찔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어, 화기가 많아서 어, 토가 마르면은 뭐가 토가 마르면은 이제 사람이 좀 말라 보이고요.
음,
어, 또 토가 물을 머금고 화가 적당하다 그러면 통통해 보이고, 요런 관계가 이제 형성이 되죠.
음,
요런 관계. 그래서 예를 들어서 토가 술을 머금고 화가 적당하면 목을 만들어내고,
음, 음,
어, 목이라는 것이 그 뭐냐 그러면은 이제 나무가지에 이제 잎이, 나무가지에 물이 들어가고 꽃이 피고 열매까지 맺어주는 그런 현상이고, 금이라는 것은 이제 어, 목을 이게 여기 요게 이제 그게 해주는 게 병화고, 여기 정화는 목을 죽이면서 금을 살리는 쪽으로 가죠. 열매를.
네.
열매를 살리기 위해서 나무 잎사귀에 나무 잎사귀나 나무 가지나 이렇게 마르게 하고 열매를 이렇게 하는데, 그게 결국은 뭐냐면 그 열매 속에 있는 씨앗, 씨앗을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구조를 가지는 게 그거죠. 그래서 음, 토가 이제 어, 뭘 어떤 거를 머금느냐에 따라서 살이 찌고 살이 마르고 이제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봐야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대체적으로 이제 요, 요, 요쪽은 생명 탄생이고 이런 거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여자 쪽이 이제 이렇게 좀 대하는 게 맞죠, 그죠?
음.
여자분들은 이제 생명을 잉태하고 탄생을 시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약간 조금 통통하고 이제 살이 이렇게 조금 통통하고 피부가 좋고, 그래서 이게 여자분들은 이제 혈 위주, 피부 위주죠, 피부.
음. 피부. 음.
남자는 뭐 이 생명을 탄생시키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뭐 잉태해서 탄생시키고 그러는 건 아니니까. 대신에 남자는 뭘 가지고 있죠? 씨앗, 씨앗을 가지고 있죠.
씨앗이.
씨앗. 씨앗을 가지려 그러면 뭐죠? 가을 겨울처럼 <laughs> 이제 약간 조금 어, 너무 많이 찌지 않고 살이 예, 약간 좀 이제 마르는 것도 어, 그렇게 흉하게 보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죠.
아, 열매, 예, 예. 말라요. 음.
근데 여자가 마르면은, 바싹 마르면 임신이 안 되죠.
음, 음. 예, 예.
요거는, 요거는 임신이 돼야 되잖아요.
네.
애를 양육을 해야 되니까 되는데, 이게 바짝 마르면 이제 남자처럼 돼버리니까 임신이 안 돼요.
음. 그러네요.
예.
맞아요.
근데 이제 남자가 여자처럼 퉁퉁해져 버리면, 통통해지고 막 이렇게 여자처럼 동글동글해지고 그래 버리면, 그건 뭐냐 그러면 이게 야물지를 못하잖아요.
음. 음.
남자는 야물어야 되는데, 이게 뼈 위주죠.
음. 음.
야물어야 되는데 야물지 못하고 물렁물렁 한다면 이게 씨앗이 물렁물렁한 거잖아요.
음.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게 여자 딸만 좀 많이 놓죠. 딸.
음.